안녕하세요. 오늘은 매트릭스의 역행렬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우리가 C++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inverse matrix가 우리가 매트릭스의 역행렬이죠. 그래서 구글에서 inverse matrix라고 치면 다양한 예가 나옵니다. 어, inverse matrix, matrix is fun이라는 걸 보면은 자, 팔이 있을 때 팔분의 일 곱하면 일이 되죠. 그것처럼 A 매트릭스에 inverse matrix 곱하면 identity matrix가 되는 것을 우리가 inverse matrix 하고요. 근데 identity matrix는 요거 어, 대각행렬만 이 매트릭스를 얘기합니다. 어, 그러면은 inverse matrix를 투 by 투면 어떻게 구하느냐? 우리가 에이디 비씨 분의 determinant라고 합니다. 일 곱하기 어, AD 위치 바꿔주고 비씨에 마이너스 붙여주는 거. 이게 가장 수학에서 일반적으로 하는 방법이죠. 어, 그 예를 보면 어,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가 버스비가 어린이는 삼 달러, 어른은 삼 점 이 달러, 기차는 어린이는 삼 점 오, 어른은 삼 점 육 달러인데 어린이와 어른 몇 명인지는 모르겠는데 버스비 총 어, 백십팔 달러, 기차비 총 백삼십오 달러를 냈다. 그럴 때 그러면 어린이는 몇 명이고 어른은 몇 명이었냐? 그럴 때는 오른쪽을 뒤로 넘겨면 나누기가 되겠죠. 즉 역행렬을 곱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역행렬을 구하고요. 그 다음에 저 오른쪽에 있는 행렬과 역행렬을 곱하면 어린이 열여섯 명, 어른 열두 명 이렇게 나오죠. 이러한 어플리케이션이 있고요. 어, 그것을 이용해서 이러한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매틀랩이나 아, GNU Octave, 이제 MATLAB 또는 엑셀을 이용해서 쉽게 해결할 수도 있는데 inverse matrix를 우리가 실제 에, 상용으로 쓰고 프로그램에서 특히 FEM, FDM 같은 데서 활용을 하려면 어, 우리가 C나 C++ 언어로 코딩해야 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C++ 언어 샘플을 보겠는데요. Inverse Matrix C++ 코드라고 검색해 보면 샘플 코드들이 나옵니다. 아, 그 코드가 나오기 전에 우리가 Inverse Matrix 어, 알고리즘 볼까요? 어, determinant하고 여기 A의 절대값 있죠. Determinant 그리고 어, matrix cofactor라는 것을 이용해서 inverse matrix를 어, 우리가 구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이해해서 여러분들이 코딩하는 건 어렵겠죠. 그래서 어, 저희가 오픈되어 있는, 즉 개발해서 소스 코드를 올려놓은 걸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C하고 C++ 코드는 어, 사람들이 어, 코드를 오픈해 놓은 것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해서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어, C++ 코드를 어, 우리가 코딩을 해서 코딩을 해서 소스 코드를 올려놓은 예인데요. 이거는 C++고 여기서 매트릭스를 입력하는 함수, 그리고 매트릭스를 출력하는 함수, 그리고 어, mirror 함수, 그리고 determinant 구하는 함수. determinant가 영이면 inverse matrix가 없기 때문에 필요한 거죠. 어, transpose는 우리가 cofactor에서 쓰죠. 아까 inverse matrix가 어, cofactor하고 transpose를 이용해서 어, 개발한다고 했고요. 그래서 이게 inverse matrix의 최종 어, 함수인데요. 여기에서 cofactor라는 것을 쓰고 있죠. 그리고 cofactor 안은 또 transpose를 쓰고 있고요. 그래서 메인에서 우리가 inverse matrix를 입력받고요. 그리고 그것을 출력을 하고 determinant를 검사해서 determinant가 영이 아니면 우리가 inverse matrix를 구하고 그거를 프린트하는 그러한 어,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프로그램을 복사하고요. 코드블럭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코드를 build 복사했고요. 그러면 build를 해볼게요. 어, 여기 에러가 떴습니다. 에러 iostream h 이런 파일이 없다고 그러네요. 그럼 iostream이라고 해볼까요? 음, 자, 여기에 또 에러가 떴습니다. Cout was not declared in this scope. Cout이 어, 정의가 안 됐다고 그러네요. 자, using namespace cin이라는 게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Using namespace std. 어, 자, 요게 어, 샘플에는 있었는데요. 어, 아, 우리가 자동 생성되는 것에는 있었는데 어, 지금 어, 우리가 복사해 본 것은 없어서 지금 .h가 빠진 거하고 요게 붙는 거하고 지금 코드블록 쪽에서 필요했던 내용입니다. 이렇게 해서 실행해 보면 어, 또 에러가 있습니다.
어, warning이네요. 음. Warning은 경고고요. 어, 경고는 프로그램은 실행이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run 해볼게요. 어, length of matrix nm, 자, 삼 matrix 일, 일은 사, 일, 이는 이, 일, 삼는 마이너스 일, 이, 일은 일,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칠 이렇게 하면 우리가 입력한 매트릭스를 보여주고요. 그리고 determinant of가 칠십일이기 때문에 inverse matrix 값이 존재하죠. 그래서 어, 계산한 cofactor를 이용해서 계산한 inverse matrix는 다음과 같이 예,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inverse matrix를 구했고요. 이 inverse matrix를 구하기 위해서 어, 쓰여진 어, 함수가 매트릭스를 프린트하는 함수, 그리고 어, 역행렬을 구하는 함수, 어, A가 입력된 행렬이고요. 어, D는 출력된 역행렬입니다. 그리고 N은 어, 우리가 쓰리 by 쓰리면 삼이죠. 그리고 여기는 determinant를 입력해야 되는 거고요. Determinant는 앞에서 어, 어, determinant가 있는지 없는지 계산하기 위해서 계산하죠. 음, 그렇게 하면 우리가 inverse matrix가 계산이 되고 inverse matrix D 값을 어, 프린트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함수를 우리가 어, 사용을 해서 어, 우리가 메인을 수정을 하면 inverse matrix를 어, 다양하게 다른 부분에도 이용할 수 있겠죠. 어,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수학적인 부분이 있다면 공개된 C 코드를 또는 C++ 코드를 이용해서 어, 우리가 어, 코드를 개발하면 되겠습니다. 그 실행 프로그램을 만들고 상업적으로 쓰기 위해서는 공개된 C, C++를 이용하고요. 그게 아니고 잠시 잠시 쓰겠다 그러면은 엑셀이나 지엔유 옥타브를 이용하는 거 방법이 되겠습니다. 오늘 그 중에서 씨 플러스 플러스로 역행렬을 구하는 공개된 코드를 사용해서 어, 어, 찾고 그리고 그것으로 코딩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